님들 그리고 대박인 점, 우리 집에 제티 초코라떼 있다. 근데 제티, 아, 네스퀵 초코라떼다. 네스퀵 초코라떼. 다시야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? 쿠페랑 속도가 맞먹는데요? 다 잡았다. 카트. 원래 가기로 했던 아이고 감사합니다. 생 초콜릿 라떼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. 와이지랄 와이지랄. 여기 안에 누가 있구나 지금. <laughs> 여기 안에 누가 있구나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난리 났지. Hello, hello, hello. I see you. I see you. I see you. 핑보 티셔츠 이쁘다고요? 야, 내가 그거 입는 순간 카마도 곤충 빌런이랑 뭐가 달라? 인정? 바로 입는 순간 카마도 곤충 빌런이랑 다를 게 없는겨? 이 형님 뭘 하고 싶은 거야 지금 나랑? 그래, 맞춰봐. 이제 어쩔 건데? 이제 어쩔 건데? 어?
어우 씨, 붕대. 솔직히 맥라렌도 이거 소리 너무 별로야. 분노의 질주에 나오는 거 보면 진짜 개멋있게 나오는데, 홉스앤쇼에 보면은 홉스앤쇼에 이거 주인공이 이 차 타고 나오거든? 딱 이 색깔일 거야 아마. 영화 제이슨 스타뎀 주인공이 이 차 타고 나오는데 진짜 개멋있음 진짜. 그리고 그거 보고 좀 자괴감 들기도 했어. 나 저 차 있는데. 하하, 근데 게임에 있어. 약간 이래가지고 그때 좀 자괴감 들었어. <laughs> 네가 뭐 거기 세우면 뭘 어쩔 건데? 어? 네가 뭐 거기 세워서 뭐 어쩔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역시 총 한 발 안 쏘고 적 죽이는 게 최고다. 고라니, 킹라니. 아까 4, 5패 때 자리 잡는 법을 모른다고 했잖아. 근데 4, 5패 때 지도를 보고 자리를 잡는 게 아니라 이 게임 내에 정보를 토대로 움직이는 거야. 약간 4, 5패쯤이면은 원이 좀 작잖아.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는 그게 있을 거란 말이야. 아, 여기는 사람이 존나 몰려있다. 여기는 엄청 밀집해 있다. 여기는 한두 명 있다. 뭐 이 정도는 정보가 있을 거란 말이야. 그 정보를 갖고 이제 움직여야지. 눈으로 보는 정보나. 저는 그래서 이 원에 어디 갈 거냐면 여기 갈 겁니다. 왜 저길 가느냐? 일단 여기 돌산 위는 내가 별로 안 좋아함. 여기는. 여기 자체는 별로 안 좋아하고, 1번은 약간 고지대이면서도 조금은 안전한 그런 곳이야. 대신 다치면은 안전한 곳이야. 자기장이 닫혀야 됨. 자기장이 닫히고 뒤가 없을 때 가정으로 여기가 지금으로서는 가는 데 나쁘진 않은 자리긴 해. 집이 아니구나. 이 앞에 언덕이구나. 그럼 판단을 하는 거지. 여기서 싸우러 갈까 말까. 안 싸우겠습니다. 갈 때도 싹 바로 들어가지 말고 한번 이렇게 보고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체크하고 바로 내리지 말고 목적지 도착했다고 한번 둘러보는 거야. 걸어서 들어온 놈들이 상당히 많거든. 자기장 끝에 이렇게 좀 잘 봐야 돼. 이게 되게 중요해요. 자기장 끝에 좀 보는 거. 이게 약간 내가 수만 번 암살을 당해본 빅데이터야. 그런 거 이제 엠빠 들고 까보는데 좀 정리하고. 없을 줄 알았는데 개 많네 여기 사람. 맞아, 자기장 정중앙이 최고. 그것도 맞는 말임. 사실 틀린 말은 아니야. 근데 나는 이렇게 한다라고 말해주는 거지. 여기는 일단 못 쓰는 땅임. 여기 창고는 쓸 수 있지만 여기는 못 써. 저는 여기 1평집 가겠습니다. 위쪽으로 돌려서. 여기 지금 MG3가 있잖아. 사실 MG3 같은 기관총이랑 싸우면 좀 손해임. 내가 늘 말하지만 손해야. 죽여도 얻을 게 없음. 차 다 때려 부시고. 아씨. 저는 이제 자기장 맞고 이제 밖에서 죽이는 애들이 너무 싫어서 그 플레이에 대비해서 좀 안전하게 하는 겁니다. 지금 여기 좀 사람 개 많죠? 난리 났죠 여기? 뭐 움직이지? 반대로 돌려. 저기도 나쁘지 않겠는데 저기도 구멍 파져 있고. 저런데 이제 가서 한번 각을 싹 보는 거지. 막 14가 있네. 내가 가려는 쪽에. 한번 싸워볼만 하죠? 얘가 1평집에 있는 막 14 같은데 싸워볼만 함 이런 거? 어차피 1대1이야. 여기 있는데도 정리하자. 나무 뒤에. 씨발. 이거는 계획이 없었어. 갑자기 차가 박았어. 자, 그럼 여기 어쩌다 보니 여기서 두 명을 죽였잖아. 오케이, 됐어. 그럼 여기 저기 한 명 있는 걸 보고 오케이, 대충 어디인 줄 알겠으니까 다시 가자. 여기 한 번 있을만 하죠? 여기 있읍시다. 자, 이러면 아까 말했던 1번에 구멍 파진 데 있잖아. 거기를 이제 갈 생각을 해야 돼. 아까 오면서 봐뒀잖아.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. 그럼 이제 저길 갈 생각을 하는 거야. 근데 언제 가느냐? 사실 지금 가서 수비해도 상관없긴 한데 나는 자기장 출발할 때 가는 편임. 가봅시다. 여기 가서 이제 하는 거야. 저기 가서 만약에 싸워서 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기면 자리 뺏어 쓰는 거고. 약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자. 저 앞에 집에 사람 있는데 쟤한테 안 맞아야 돼. 가는데 지금 가는 동안 맞으면 안 돼. 안 쏘네요, 다행히. 고민이 없어진다고요? 그거 참 좋은 그거네요. 하하, 감사합니다. 항상 아웃 서클 봐야 돼요. 한 명 있을 수도 있어요. 이런 데는. 서클 닫힐 때 같이 들어가는 애들 있거든.
자, 저기 구멍에 사람 있잖아. 얘를 갖다 죽여야 돼 이제. 이렇게 밀었으면 앞을 보는 게 아니라 무조건 뒤를 봐야 돼. 지금은. 발소리. 발소리 났잖아 방금. 어딜까? 여기 바위 뒤 아닐까? 이런 애들을 조심해야 됩니다. 이런 애들을. 이런 애들을 조심해야 돼. 제일 조심해야 돼. 또 보자. 에미사고가 저기 끝에 한 명 있고, 아까 이 집에 있던 애를 생각을 해봐야 돼. 이 집에 있던 애. 얘가 얘일 수도 있긴 해. 얘가 얘겠다. 집에 있던 애가 올라온 것 같긴 해. 이거 차 필요 한번 봐봅시다. 얘는 얼마나 인지. 얘가 더 피가 없는데. 앞으로 싹 가서 에미사고가 저 끝에 있는 걸 우린 알고 있으니까 아직 안 가도 돼. 30초 남았잖아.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 4명이 지금 다 안 싸우잖아. 높은 확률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는 거임. 높은 확률로. 여기 지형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기다리면 이제 자기장 줄어들 때 급한 놈들끼리 싸울 겁니다. 여기서부터 아무것도 정보가 없으니까 연막을 일단 펴. 갈 대로. 이제 들어오다 두 명이 싸울 거임. 한 명 죽었고 경박사 있고, 여기 바위 뒤에 있죠? 방금 봤죠? 얘가 에미사고고, 그러면 아까 말했던 대로 저 앞에서 한 명이 뛰어오겠죠 이제? 저 바위 뒤나 여기 아래로 저쪽에서 오네요. 여기서 오죠? 바로 조심해로. Nice! GG! 제가 말했던 대로 높은 확률로 이렇게 있다 했죠? 딱 맞았죠? 근데 얘는 자기장 밖에 있는 건 변수고, 얘가 원래 있었어야 될 위치는 내 예상은 여기였어. 그러니까 얘를 빨리 죽였으니까 생각보다 빨리 죽였잖아. 그러면 내가 지금 어디 보고 있어? 얘가 딱 들어올 위치를 알고 있잖아. 여기 있는 바위에 있는 에미사고가 얘를 안 쐈어. 얘를 못 쐈단 말이야. 그러면 얘가 있을 곳이 이 바위 뒤나 아니 이 언덕 밑이겠지? 사실 마지막에도 안 가도 됐거든? 안 가도 됐음. 얘 여기까지 올라왔어야 됐어. 무조건 여기까지 와야 됐는데 그냥 삘 받아서 갔어. <laughs> 또 치킨 날릴 뻔함.
<laughs> 이거 봐봐, 원 개 좋아. 사실 안 가도 돼. 나 수류탄도 5개인가 있었어.